그 직원은 왜 퇴사했을까? 제가 볼 때는 내재적인 거 백그라운드와 외부적인 백그라운드 두 가지가 아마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강조해드리고 싶은 것은 EVP, 즉 백그라운드 관리하기입니다. 소득뿐 아니라 일에 대한 만족감부터 환경, 리더십, 동료, 보상 등에 이르기까지 회사의 일원으로서 경험하고 부여받는 모든 것을 말합니다. 직원 경험팀을 좀 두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고용의 시대를 뛰어넘어서 개인과 개인의 연결의 시대로 이미 변화했습니다. 그런데 현장에 가보면 여전히 회사가 개인을 채용하고 필요한 만큼 사용하고 이런 개념들이 여전히 강합니다. 이것은 작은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채용과 인재를 확보하는 데 어렵고 대기업은 편하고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공기업들, 대기업들, 심지어는 공무원 세계에도 퇴사 러쉬가 일어나고 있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기업 현장에서 직원과 회사의 관계 설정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인재를 바라보고 일하는 문화가 바뀌어야 인재들이 안심감을 가지고 몰입해서 일할 수 있습니다. 이 변화의 시대에 인재 경쟁력을 확보하는 조직 문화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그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퇴사 벙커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직원의 경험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기업은 원래 고객 경험을 관리하죠. 우리 회사를 알게 되는 것, 우리 회사를 구매를 의사결정하는 것, 우리 회사의 상품과 서비스를 누리는 것, 그리고 사용하고 처분하는 것, 이 모든 행동을 관리하는 것이 CRM 혹은 CXM이라고 하잖아요. 고객 경험 관리라고 하죠. 그런데 고객 경험 관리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직원 경험 관리하는 것이죠. 채용 공고를 본 순간부터 입사하고 회사 내에서 평가받고 승진하고 보상받고 일을 잘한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또 그리고 퇴직에 이르기까지 이 모든 경험을 관리하는 것이 인재 경쟁력을 확보하는 방법이죠. 예를 들어서 채용 공고가 상세 페이지화 되어야 되는 것, 면접을 볼 때 그 면접 공간이 어떤 고객 공간보다도 소중하게 다루어지는 것, 회사 안에서 회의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대화하는 그 대화가 고객과의 대화 이상의 친밀감이 있고 진정성 있는 대화가 되어지는 것, 이것이 인재를 끌어모으고 있는 기업들의 공통적인 변화이자 특징입니다. 회사가 직원을 대하는 그 방식 그대로 직원도 고객을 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큰 기업이든 작은 기업이든 직원 경험을 관리하는 이 기업이 인재가 모이고 결과적으로 경쟁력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네, 수백 명의 경영자분들이 5일 동안 경영 챌린지, 퇴사에 관한 모든 것 함께 하셨습니다. 이 챌린지를 진행하면서 제가 주안점을 두었던 것은 1시간 동안 다른 기업들의 사례들 그리고 주변의 성공 사례들을 이야기함과 동시에 어떻게 하면 우리 기업에 적용할 수 있을런지 양식이나 자료를 준비해 드리려고 노력했습니다. 파일 자료에다 올려드렸으니까 다운받아서 그 한 가지씩 한 가지씩 적용해 보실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경영자 여러분들이 지금 경영 챌린지를 하셨는데 저희가 작은 선물도 드리고 그랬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회사의 문화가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영자 여러분들이 느끼고 또는 아, 이래야겠구나 라고 결심하신 것들을 혼자만 갖고 계시지 말고 리더분들과 함께 가르쳐보는 경험을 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경영 벙커를 잘 활용하시는 경영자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은요, 자료를 다운받아서 리더들에게 공유해보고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아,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라고 공유하시는 분들입니다. 여러분들도 꼭 그렇게 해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은 어려움의 시기가 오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위기가 오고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스태그플레이션의 우려까지 낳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더더욱 인재가 중요하고요. 다만 위기의 순간에 곡선 구간에서 순위가 바뀝니다. 잘 준비된 기업들은요, 오히려 근육이 탄탄하고 이겨낼 수 있는 실력을 갖춥니다. 게다가 인재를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왜요? 다른 곳에서 인재를 뽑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인재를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요. 경우에 따라서 내가 만든 어떤 경쟁력 있는 제품을 그동안 거래선이 아니었던 곳에 대해서도 apply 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히려 불황기 때 옵니다. 저희도 경영 컨설팅 회사지만 동시에 방송국을 만들고 디지털을 전환하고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는 가인지 캠퍼스에서 경영 컨설팅 회사의 모든 콘텐츠를 만들기로 결정한 그 결심, 불황기 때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희도 발전하고 있고 여러분들과 보다 더 가까이에서 만나고 있지 않습니까? 틀림없이 여러분 산업에서도 인재에 대한 기회, 산업에 대한 기회, 또 상품을 새로운 고객에게 제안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직원들의 경험도 관리할 뿐 아니라 고객 경험에 대해서도요, 깊이 있게 들여다보시고 발전의 기회를 삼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저희 집 앞에 아파트 정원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소나무가 이렇게 쫙 올라와 있고 은행나무도 올라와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미 알고 있지만은 나무들은 이렇게 잘라보면 나이테가 굉장히 짧은 나이테가 있고 두꺼운 나이테가 있죠. 그것은 그 한 해 한 해의 기후에 따라서 나무가 한 해는 양쪽으로 팽창하고 한 해는 아주 단단해진 그런 이렇게 한 해 한 해를 반복한다고 그러죠. 그래서 모든 나무는요, 잘라보면 두꺼운 구간, 얇은 구간의 나이테가 섞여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무가 단단해지고 성장하기 위해서는요, 밀도 있게 커야 될 해와 좀 양쪽으로 넓게 팽창해야 될 해가 반복된다고 그럽니다. 회사도 똑같지 않겠습니까? 외부 환경이 어려우면 내실을 다지는 그런 해가 있고요.
조금 호황기가 되면 이렇게 양쪽으로 팽창하는 해가 있습니다. 올해 내실을 다져야만 하는 그런 해가 될까요? 아니면 양쪽으로 이렇게 퀀텀 점프하는 해가 될까요? 어떤 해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얼마나 우리 인재들의 근육이 일하는 근육들, 혹은 성장하는 근육들, 성과를 내고 문제를 해결하는 근육들이 얼마나 발전하느냐가 정말로 중요한 본질 아니겠습니까? 어쩌면 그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경영자 여러분 스스로가, 저와 여러분 스스로가 얼마나 경영의 실력이 늘어가느냐, 그것이 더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사랑하는 경영자 여러분, 올해 내실도 다지시고 양적으로도 성장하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사랑으로 한 것만 남습니다. 직원들과 함께 고객을 위한 사랑으로 가득한 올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영자를 위한 퇴사에 관한 모든 것, 5일 동안 했던 경영 벙커 자료, 가인지 캠퍼스에서 모두 다시 보기와 자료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들어오셔서 처음부터 끝까지 찬찬히 보시고 여러분 회사에 인재가 모이는 회사를 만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영자의 실력이 조직의 실력입니다.